를 통해서 보고 계시는 우리 구민 여러분들 그리고 참여자분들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기름시장 적극적으로 이렇게 흔들어주고 계십니다. 네, 이 손 모양의 패널 잊지 마시고 우리 참여자분들 구청장님 이야기에 공감한다라고 하신다면 적극적으로 흔들어 주시면
그런 시일이 곧 다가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우리 회장님들, 임원분들, 여러 우리 번영 회원들 좀 희망 잃지 않도록 저희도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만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좀 합심해서 이번 명절에 좀 잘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유지를 해서 이번 코로나 곧 퇴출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면 고맙겠다, 이런 당부의 말씀도 드립니다. 회장님들, 우리 임원분들 오늘 이렇게 함께 비대면을 만나뵈서 정말 반갑고 오늘 여러분들과 대화해서 좋은 여러 가지 안건들이 좀 많이 창출되고 잘 실행이 됐으면 고맙겠다, 이런 인사 말씀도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